축하해. 육회 위에 배 젤리, 그 다음에 라임 이렇게 올라가 있고, 이거는 단새우의 캐비어.
응.
음, 엄청 상큼해.
음.
음, 이거 검은 건 뭐야?
타르트라고 했으니까 과자?
짭짤하네. 음,
아, 그래?
엄청 상큼해.
음, 음. 식초 향이 많이 나네. 음,
바사삭. 음, 와, 껍질 진짜 잘 살렸다. 무 많네.
음,
음, 트러플 먹어봐야지. 잘 모르겠어. 오, 음, 음, 맛있네. 먹어볼게. 음, 너무 맛있다.
그래?
음, 음, 쫀득해. 맛있어. 음. 음. 토마토, 당근, 고기 그걸로 소스 해가지고. 음.
음.
하나, 둘, 셋. 와. 음. 가게 세 군데를 다녀왔어요. 남편이요.
휘커피.
휘커피 거고, 이거는 정일준 과자점, 이거는 롯데백화점에 팝업을 하더라고요.
팝업하네.
그래서 남편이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세 시간 기다려서 사온 두쫀쿠인데요. 어? 보여?
응.
우와. 음? 와, 느끼해. 너무 귀요미 사이즈야.
또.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손 빨개졌어. 우와, 예쁜데? 음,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은데? 음, 맛있다. 음, 맛있지?
음, 음.
음, 음, 음,
어, 다 넣는다이?
음. 음. 오, 네.
너무 저기 이제 먹을 준비?
이.
응.
음, 먹어봤어?
맛있어? 아니 아직 아, 안 뜨거워?
음,
음,
딱 먹기 좋아. 진짜 맛있다.
엄청 좋다.
음, 음.
나 잘했지?
이거 좀 여기 이렇게 내가 좀 이렇게 보려고.
일본 거 같지 않아? 근데 어디 거지? 예쁘다. 이거 예쁘지 않아?
응.
이거 만져보면 약간 강화유리야, 강화유리.
오.
맞지? 이거 괜찮나? 이거 이쁘다. 생각보다. 손님 올 때 이게 아무도 안 만진 것 같이 생겼지 않아? 아, 사자. 됐다. 좋았어. 우리 쌍핫 이건 처음 먹는데? 음, 해물 맛있어. 맛있다. 내가 포크 들고 올게.
응.
기다려봐라. 바삭한데? 음! 이거 음, 맛있어. 먹어본 마들렌 중에 제일 맛있는데.
그래?
응. 이거 봐봐.